안녕하십니까. 애고정신 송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차량은요, 이 정도 타면 어디 가서 꿀리지 않습니다. 동창회 가서도 절대 꿀리지 않고요. 소개팅 자리에서 여자를 만나도 꿀리지 않고, 아이들 학교나 학원 픽업용으로 쓰더라도 절대 꿀리지 않는, 어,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이 정도 타면 다른 사람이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아주는, 바로 여기 보이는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제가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라는 차량은요, 그랜저 아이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그런데 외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랜저 아이지의 흔적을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만큼 내외관에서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그랜저 아이지를 보면 굉장히 올드한 느낌도 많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는 지금도 최신형 느낌이 물씬 나는 어, 그 정도 급의 차량이다. 그리고 지금 지엔 세븐이라고 해서 그랜저의 최신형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 그 디자인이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싫어하는 분들은 굉장히 싫어해요. 그런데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는 호불호가 크게 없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대중적으로 이렇게 잘 뽑혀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고로 이 차량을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해본 이 차량은요, 더뉴 그랜저 아이지에서 가장 높은 등급, 가장 높은 배기량 삼 점 삼 캘리그래피 모델이고요. 캘리그래피에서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다 추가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parking assist, built-in cam, 이렇게 네 가지를 전부 다 추가했고요. 신차 정가가 사천칠백오십만 원, 거의 오천만 원에 육박하는 정말 비싼 모델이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어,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신차 대비해서 이천만 원 넘게 떨어진, 어, 이천만 원 이상 메리트를 느껴볼 수 있는 가격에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네, 그럼 오늘 차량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송프로가 얼마 전에 직접 매입한 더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식이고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신차부터 일 인 소유로 지금까지 탔던 차량인데요. 전남 광양의 사십 대 남성 고객님이 신차 뽑아서 지금까지 탔습니다. 그런데 특이사항이 하나 있다면 이 차량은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어, 장기 렌트로 한 오 년 가까이 운행을 하시고 저한테 넘겨주셨습니다. 어, 저한테 얼마 전에 케이 나인을 구매해 가셨고요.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케이 나인을 구매하시면서, 어, 이렇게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넘겨주고 가셨습니다. 전 차주분이 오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정말 깔끔하게 운행을 하셨고요. 어, 제가 매입 후에 작업을 한 내용으로는, 어, 이쪽 하단부에 살짝 슬림이 있어서 이쪽 부분 도색 한번 했습니다. 그거 외에 제가 따로 상품화 작업한 건 딱히 없고요. 그냥 광택 작업 한번 했습니다.
어, 그리고 외판, 이런 철판 부분, 본네트나 문짝이나 휀다 이런 부분들 완전 무도색 차량이고, 어, 도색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막 울렁울렁 그렇게 보이는 그런 판금이나 도색 흔적이 전혀 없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색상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글로잉 실버라는 색상입니다. 은색이긴 은색인데 어, 좀 표현을 드리자면 좀 오묘합니다. 색깔이 굉장히 오묘해요. 얼핏 보면 금색 빛깔이 좀 나기도 하면서 이 빛이 받는 이 방향에 따라서 색이 조금씩 변하는 느낌이 듭니다. 금빛이 도는 은색, 정말 오묘합니다. 이 더 뉴 그랜저 아이지에서 정말 많은 인기를 누렸던 차량이고, 제가 이 차량을 직접, 어, 타기 위해 구매를 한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이 색상으로 구매를 할 겁니다. 어, 색깔도 정말 실물로 보면 너무나도 이쁜데 관리하기도 너무 편한 색상입니다. 검정색 같은 어두운 색상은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죠. 그런데 이 색상은 관리하기도 너무 편한 색상이다. 그리고 오늘 차량은 캘리그래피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라서 어, 이렇게 휠도 십구 인치 휠로, 어, 정말 크고 멋진 휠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현대가 이런 휠 디자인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는 금호 마제스티로, 마제스티 라인으로 어, 앞뒤 전부 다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기 때문에 한참은 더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디자인 보시면, 어, 정말 멋있죠. 이 라인이 어, 지금 봐도 충분히 현역입니다. 최신형 차량 느낌이 확 나는 그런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 차주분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탔고 도색 같은 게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외관 보여드리고 있지만 소위 바둑이라고 하죠. 색깔이 안 맞는 부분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다. 그리고 이 전면부 디자인도 그때 당시 굉장히 좀 독특하다는 느낌을 받았었고 지금 봐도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입니다. 어, 이렇게 라이트랑 이어지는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봐도 너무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본네트 보시면 돌빵 거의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여기에 돌빵 하나 있고 여기 돌빵 미세하게 하나 있네요. 그런데 이게 칠만 킬로미터 넘게 탄 차량인 걸 감안할 때 정말 깔끔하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 돌빵 하나도 없이 매우 깔끔한 상태. 썬루프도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추가가 돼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어떻게 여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 위에, 여기에 이제 버튼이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여시면 트렁크, 전동 트렁크로 여실 수 있고요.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 어, 쉽게 닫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입니다. 전 차주분이 제가 알기로 비흡연자셨고요. 어, 정말 성격도 깔끔하셨기 때문에 차량 자체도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이런 시트 컨디션 아직까지 굉장히 깔끔하고, 어, 이런 가죽이 뭐 손상되거나 이런 부분 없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핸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두운 데서 봐서 약간 까맣게 보이는데 이게 진한 카키색입니다. 진한 카키색으로 이렇게 시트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받아볼 수 있고요. 어, 뒷좌석 공간 엄청 광활하죠. 그랜저는 어, 패밀리 세단으로 탔을 때 정말 최고입니다. 아빠들이 타기에 정말 좋은 패밀리카입니다. 아이가 한 두 명 이상 돼도 충분히 어, 뒷좌석에 어, 넉넉하게 태울 수 있는, 성인 남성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광활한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어, 뒷좌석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 이렇게 뒷좌석 커튼까지 전부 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오디오도 다 조절을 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는 조수석까지 전부 다 들어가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이런 버튼들 꽉꽉 차 있습니다. 뭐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이런 기능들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고급차의 상징이죠. 이 핸들이 전동으로 조절이 되냐 안 되느냐, 이게 고급차를 나누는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이렇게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그대로 이어지는 어, 최신형 차량답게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캘리그래피는. 그리고 이렇게 차키, 기본 스마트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캘리그래피는 이렇게 카드키도 하나 줍니다. 어, 카드키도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 여기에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 여기에 무선 충전 기능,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 스마트키, 뭐 열선 핸들은 이렇게 터치식, 이제 공조기가 터치랑 이런 물리 버튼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터치가 굉장히 잘 됩니다. 빠르기도 하고 잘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이거는 뒷좌석 전동 커튼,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전동 커튼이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제가 지금 문짝을 다 열어놔서 좀 이상하게 보이는데 아무튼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현대차들이 이 버튼식 어, 기어 변속 방식을 많이 채택했죠. 뭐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는데 저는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어, 깨알같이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저거 이제 기본 옵션은 아니고요, 추가 옵션입니다. 전차주가 추가 옵션으로 넣어 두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블랙박스가 따로 없어요. 블랙박스가 따로 없고, 여기 보면 순정 빌트인 캠이라고 해서 애초에 신차 출고할 때 추가 비용을 내고 이렇게 빌트인 캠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알아서 녹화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 화면에서 바로 블랙박스 화면 같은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어, 편한 기능이기도 하면서 여기가 뭐 블랙박스 같은 것 때문에 거추장스럽지 않아서 굉장히 깔끔한 기능이죠. 보조 배터리도 기본으로 장착을 해주기 때문에 방전에 대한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요즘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안 달려서 나오고 여기에 달려서 나옵니다. 여기 하이패스 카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송프로가 준비해본 차량, 어, 신차 정가는 사천칠백오십만 원짜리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이천칠백만 원. 어, 시세 동급 매물 비교해 보시면요, 시세 대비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다른 매물들 보면은 이제 보험 처리 이력도 어느 정도 있는 매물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네 가지 추가 옵션이 전부 다 적용된 모델은 굉장히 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저 송프로가 한 가지 당부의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저는 딜러를 십 년 넘게 했고요. 한 달에 삼십 대 이상 거래를 하는 사람입니다. 삼십 대 이상 사오고 삼십 대 이상 파는 사람이에요. 어, 당연히 웬만한 일반인보다는 시세에 대해서 빠싹하고, 어, 이 정도 가격이면 팔리고 안 팔리고 저는 다 알고 있고요. 어, 한 달에 삼십 대 이상이면 하루에 한 대 이상은 파는 딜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어, 시세는 진짜 빠싹하게 잘 알고 있는 딜, 베테랑 딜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가끔 보면 이제 아무 근거 없이 그냥 비싸요, 너무 비싸요, 사기꾼이네 뭐네 뭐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른 분들이 또 그 댓글을 보고 아, 이 사람 뭐 비싸게 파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고 선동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 댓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말씀해 주세요. 엔카에서 똑같은 매물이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싸게 올라와 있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충분히 존중을 해드리고 그에 맞춰서 제가 가격을 조정하든지 다 할 수 있는데, 그냥 무작정 비싸요, 뭐 사기꾼이네, 중고차 팔이들 뭐 정신 못 차렸네, 이런 댓글 자제 부탁드립니다. 어, 익명성 뒤에 숨어서 그렇게 남한테 피해주는 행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성인이고 나이 충분히 드실 만큼 드셨잖아요. 사십 대 이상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가끔 어떤 댓글 보면 제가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쁠 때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조금, 어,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물로 보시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글로잉 실버라고 해서 정말 독특한 색상의 차량이고 실물 깡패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부터 일 인 소유, 렌트 이력이 있다는 점은 고지드립니다. 그런데 절대로 단기로 막 돌린 차량 절대 아니고요. 신차부터 한 명이 계속, 어, 렌트로만 출고를 해서 지금까지 탔던 차량이다. 어, 제가 케이 나인을 판매하면서 대차로 직접 매입을 한 차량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오 년도 아직 안 됐는데 어, 신차가 대비 이천 이상 떨어진 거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